와, 이거 대단하십니다. 이거 자리가, 와, 진짜 이거 어떻게 이렇게 벌통이 쏙 들어가게끔 이렇게, 야, 이 뿌레카로 찍으셔갖고 이렇게 만들었답니다. 야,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. 근데 여기에 이, 엄청 많아요. 밤에 지금 이건 저 선물로 주신다 그래가지고 <laughs> 제가 구경 왔는데, 예.
너만 선물 주지.
야, 근데 여기에 여기 올라오면서 벌통이 엄청 많은데 이런 자리를 이렇게 만들었답니다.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이, 이 정성이 얼마나 들어갔습니까, 이거. 근데 이 자리는 벌이 해마다 많이 든답니다. 세네 통씩 든답니다. 와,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.
누가 믿는 사람 있어요?
믿는 사람은 없, 없, 없을 거랍니다. <laughs> 근데 저는 믿는데, 야, 여기에
가짜지. 구십구 점 구 퍼센트지 뭐.
이렇게 됐는데, 이렇게 이런, 이런 자리가 있습니다. 아무튼. 전설입니다. 미탄의 전설.
거짓말 하냐, 뭐 동생 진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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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죠.
이 근데
야, 이, 예.
이거 뿌레가루 쳐냈다고.
와, 대단하시네.
해마다 들어. 해마다.
그, 저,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.
응.
이런 절벽 자리가 있, 있잖아요.
응.
그럼 이런 절벽이 있는 데는 잘 들어오는 거예요? 벌이?
근데 벌 자체가
예.
돌 있는 자리를 따뜻하고 돌 있는 자리를 줘야지. 그런데
예.
내가 구십 퍼센트인지 몰라도 지들이 좋아하는 자리가 따로 있지.
근데 여기에 원래 이, 이, 요 국일에 벌통을 많이 안 갖다 놨잖아요. 원래 저기 저 밑에 양봉이 있었, 양봉만 있고 구, 벌통은 많이 없었는데,
그런 관계는 없어. 양봉 관계는 관계없어. 첫째, 물자리 가짜고, 둘째, 돌자리 괜찮고, 너무 뜨거운 양지배 좋다 그러는데, 뭐 나는 양지배다는 반양지면 좋아.
예. 근데 여기를, 여기를 지금 여기다 벌 엄청 많이 갖다 놓으셨는데, 저기
열 통이면 뭐 다섯 통은 다 들어오지.
여기를 기-, 만드신 거 아니에요?
내가 다 만들었지. 내년은 더 난리나.
여기 엄청 많습니다, 벌통이. 지금 요 내려가면서 여기 사십이 번 국도 옛날 국일인데
아, 도둑놈끼가 왜 그런 걸 얘기해주고 있어. 장때마다 도둑질을 당하는데.
씨씨티비가 있답니다. 지금 범인은 다 알고 있습니다. 지금 저는 다 알고 있는데 누군지.
어디 사는 새끼, 씨발.
예. 지금 범인만 지금 모르는, 모르는 건데 요즘은 지피에스도 있고 그래가지고 벌통에 지피에스를 묻어놓는데요.
아니, 삼만 원짜리만 박아놔.
예, 다 그래갖고 요즘은 뭐 벌통 훔쳐가는 사람 바보예요.
삼만 원짜리 뭐, 벌통에서 쏙 박아놓으면 되는데 뭐.
와, 진짜. 아, 오늘 여, 오늘 여기를 왔는데 진짜 가슴이 설레네요. 너무 또 많은 걸 또 배우게 됩니다, 진짜. 와.